남성에게도 존재하지만 여성에게 더 특별한 의미를 갖는 유방. 그 안에서 유방 건강을 위협하는 여러 질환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유방질환 속속들이 알기. 지금 함께합니다.
유방질환은 크게 유방종물, 통증과 같은 양성질환과 유방암 같은 악성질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양성질환으로는 유방통이 있는데 일반 여성분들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여성에서 주기적 또는 비주기적 유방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방암은 한국 여성의 암 발생 이 위의 질병으로 오 퍼센트의 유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은 서양과 다르게 유방암 환자에서 사십 대 미만의 환자 비율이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젊은 여성분이라도 유방통이나 유증상이 있을 때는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유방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 검사 시기가 늦어져서 병이 악화되어 오는 환자도 있는데 그만큼 치료 시기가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 안타까울 때도 있습니다.
유방질환에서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흔한 증상, 덩어리 같은 것이 만져지는 것입니다. 유두에서 분비물이 발생한다면 정확한 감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유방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이유, 주기적 유방통증과 비주기적 유방통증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가려움, 피부 변화, 감각 변화, 유방 증대 등 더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나는 유방 증상. 이상 증상을 느꼈다면 섣부른 자가 진단보다는 정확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환자분 어디 불편해서 오셨어요?
한 달 전부터 여기가 왼쪽이 계속 아파요.
한 달 전부터요.
네.
어, 생리는 언제 마지막으로 끝나셨어요?
생리는 한 이 주 전쯤 끝났어요.
유방통 같은 경우에는 제일 흔하게 이제 생리적인 유방통이 있을 수가 있어요. 생리 변화라든지 호르몬 변화 때문에 유방이 자극을 받아서 아픈 경우도 있고요. 그거는 유방 초음파나 유방 촬영술을 통해서 검사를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방 질환을 발견하고 진단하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는 유방 촬영술. 유방을 상하 좌우로 압박해서 시행하는 방사선 촬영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서는 유방 실질 조직, 종괴, 석회화, 비대칭 음영, 구조 왜곡 등을 판별합니다. 신체에 직접 접촉해 압박을 가하지 않는 검사법. 실시간 확인이 가능한 유방 초음파는 영상의 겹침이 없어 구조물과 결절의 구분이 가능합니다.
검사 방법으로는 유방 촬영술과 유방 초음파가 가장 기본적인 검사로, 유방 촬영술은 유방의 비대칭성이라든지 종물의 모양의 변화라든지 미세석회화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검사입니다. 반면 유방 초음파는 유방 종물을 찾아서 종물의 형태라든지 그걸 파악함으로써 종물의 성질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는 검사입니다. 대부분의 환자가 유방 촬영만 하면 검사가 끝나는 것으로 아는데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두 검사가 알고자 하는 목적이 상호 보완적인 검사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한국 사람, 동양인의 경우에는 치밀 유방인 경우가 많은데요. 유방 촬영만으로는 검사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 유방 엠알아이라든지 유방 스캔, 조영술을 이용한 유관 촬영술 등 다양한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
조직 검사가 필요한 경우 주사로 병변을 찔러 외래에서 바로 시행할 수 있는 세침 흡인 세포 검사. 국소 마취 후 절개를 하고 총처럼 생긴 장비를 넣어 조직을 얻는 중심침생검 등도 이루어집니다.
유방낭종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양성 종물로 이렇게 타원형의 모양을 보이면서 속에 액체가 채워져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물풍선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낭종 같은 경우 통증이 있거나 종물이 큰 경우에는 세침 흡인 검사를 통해서 주사기를 통해서 물을 빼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폐경이 오게 되면 종물이 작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유관 안에 생기는 종물로 주로 폐경 후에 여성에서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유관 내 유두종은 암으로 변할 수 있는 전구물질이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가 원칙입니다. 또한 재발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정기적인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경화성 선증은 암으로 변할 수 있는 전구물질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일반인에 비해서 침윤암이 발생할 비율이 일 점 육 배 정도 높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경화성 선증은 수술적인 제거, 생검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섬유선종입니다. 섬유선종은 삼십 대 미만의 여성에서 가장 호발하는 양성 종물입니다. 드물게는 이십 대 미만의 여성에서도 어, 성장 속도가 빠르게 나타나는 거대 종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섬유선종은 무조건적인 수술을 요하지는 않습니다. 추적 검사를 통해서 모양의 변화를 확인 후 종물이 커지는 양상이 있을 때는 수술적인 치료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어, 섬유선종은 대부분 다발성인 경우가 많아서 정기적인 추적 검사가 필요합니다. 초음파 소견은 섬유선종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는데요. 어, 엽상 종양 같은 경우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외과적인 절제술을 통해서 치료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엽상 종양 같은 경우에는 양성, 경계성, 악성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방의 악성 질환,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단어인 유방암도 대표적인 유방질환으로 꼽습니다.
생리적 유방통 같은 특별한 치료 없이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나 생리적 증후군처럼 유방검사 후 특이 소견 없이 통증만 있을 때는 진통제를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종물에 의한 통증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증상 완화를 도모할 수도 있습니다. 양성 종물이 있는 경우 무조건적인 수술적 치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정기적인 추적 관찰을 통해서 모양의 변화라든지 크기 변화를 관찰 후 조직 검사를 통해서 수술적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많은 양성 결절의 치료법으로 활용되는 진공 흡입 보조장치를 이용한 절제술. 국소 마취 후 약 오 밀리미터 이내의 작은 절개로 병변을 제거하고 일상의 빠른 회복과 짧은 시술 시간이 특징입니다.
유방암 같은 경우 일기에는 오 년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하지만 병기가 진행될수록 생존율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유방 검사를 통해서 유방암 발생을 억제하거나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진단하여서 적극적인 치료가 빨리 시행된다면 좋은 치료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유방 검진의 목적입니다. 우리 일반 환자에서 유방통 및 종물이 만져지는데도 유방암 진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병원에 늦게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검사 시기가 늦어지다 보면 병기가 진행되어 오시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볼 때마다 정말 안타깝고 답답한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유방 검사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다. 증상이 있을 때는 유방 전문의의 상담과 진료를 꼭 필요합니다.
여성이라면 누구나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남성들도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는 유방질환. 유방이 보내는 갖가지 신호에 주목하고요. 빼놓지 않는 정기적인 검사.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